안녕하세요. 치과의사 김형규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건강하고 행복하게 즐거운 일들을 많이 많이 하면서 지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오늘도 치과에 대한 궁금증을 한번 풀어볼 텐데요. 아주 재미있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한번 그 이야기를 한번 오늘 하겠습니다. 스쿨잼 쨈닥터클리닉 치과편 오늘 질문 함께 확인해 보시죠. 세 번째 질문입니다. 왜 아침에 일어나면 입냄새, 우와, 입냄새가 심하게 날까요? 궁금해요. 저녁 때 아무리 이를 잘 닦고 자도 아침에 일어나면 입냄새가 풀풀 납니다. 왜 그런 걸까요? 우와. 자, 오늘의 궁금증은 바로 이겁니다. 왜 아침에 일어나면 입냄새가 날까요? 궁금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입냄새가 풀풀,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이 계시죠? 제가 오늘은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입냄새는 구강 내에 있는 세균과 관련이 아주 밀접합니다. 우리 입안에 제가 세균이 얼마나 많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지 기억하시나요? 자그마치 이 우리 입안에 지금 200억 마리의 구강 미생물이 있고요. 그 안에 어마어마한 수의 충치균이 존재합니다. 네, 그 세균들의 수를 어떻게 셌는지를 한번 제가 살짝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치아에 있는 모든 치아의 치태라고 하는 때가 끼게 되는데 이 치태를 모두 하나하나씩 긁습니다. 하나하나씩 긁어서 요 때를 모아요. A라는 친구도 모으고 B라는 친구도 모으고 저도 모으고 이렇게 한 명씩 모아서 평균을 냈더니 한 사람당 20mg의 치태, 이때가 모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확인해 봤더니 이 1mg의 그 이똥 플라그에서 1억 마리 정도의 구강미생물이 존재하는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치아에만 구강미생물 세균들이 20억 마리가 있는 거고요. 혀와 함께 잇몸 점막이 굉장히 넓게 있으니까 곱하기 10을 하게 되면 200억 마리의 세균이 우리 입안에 지금 드글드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외롭지 않아요. 왠지 아세요? 입안에 세균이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세균이 그냥 가만히 있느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강 내에서 4.5시간에서 5시간 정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 그 수가 2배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저녁 때 혹시 깜빡 잊고 이를 안 닦고 잠을 자고 일어나게 되면 보통 8시간을 잤다고 치면 200억 마리의 세균이 200억이 400억이 되고 400억이 800억 마리가 되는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또 아침에 밥 먹고 나서 헐레벌떡 학교에 가느라고 이를 못 닦게 되면 점심때가 되면 1600억 마리의 세균이 우리 입안에 있는 겁니다. 그만큼 세균의 수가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 세균 중에서 뭔가 안 좋은 냄새를 만들어내는 세균이 있습니다. 우유가 썩는다든가 계란이 썩었을 때 냄새 기억하십니까? 아, 냄새가 엄청나죠? 또 친구가 방구? 뿡! 방구를 꼈는데 냄새가 독할 때가 있는데, 이때는 단백질 속에 들어있는 황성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황성분과 세균이 만나게 되면 황화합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는데요. 이 황화합물의 냄새는 한마디로 구린내, 응가 냄새가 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황화합물이 우리 입안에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휘발유 아시죠? 자동차에 넣는 휘발유. 휘발유는 이렇게 휘발하잖아요. 한마디로 이렇게 날아갑니다. 우리가 말을 많이 하거나 잠잘 때 입을 벌리고 자게 되면 입이 마르면서 이 황화합물이 휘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날아가요. 날아가서 더욱더 우리 입안에서 다른 사람의 코로 이 구취가 전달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밤에 잠을 잘 때 양치질을 잘한다고 해도 음식물 찌꺼기가 치아 사이에 끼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세균의 적은 양이 남아있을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세균이 증식을 하고, 그리고 입을 또 보통 입을 벌리고 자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까 얘기했던 황화합물, 구린내가 휘발, 날아가면서 냄새가 나는 거니까, 첫 번째로는 주무시기 전에, 잠자기 전에 양치질을 잘하고 혀를 잘 닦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로 혹시 내가 잠잘 때 입을 좀 벌리고 잔다라고 하게 되면 요즘 약국이나 이런데 여기 딱 붙이고 자는 테이프가 있어요. 상처가 나지 않는 그런 테이프를 붙이고 잠을 자면 입냄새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입이 좀 마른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물을 많이 마시게 되면 입냄새가 줄어드니까, 혹시라도 여러분 친구 중에 입냄새가 나거나 걱정이 되는 친구들은 물을 많이 마시고 설탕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은 자일리톨 껌을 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입냄새가 나는 것을 친구들한테 야, 너 입에 구린내 나 이렇게 얘기하기가 조금 미안할 때가 있죠. 그럴 때에는 친구야, 물을 좀 마셔봐 라든가 뭔가 단 성분이 들어있지 않은 껌을 추천하면서 혹시 너 잠잘 때 입을 벌리고 자진 않니? 이렇게 물어보면서 그런 정보를 주고받는 게 좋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입냄새, 구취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물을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자, 물을 드십시오. 빠밤.